뜨거운 여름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는 선풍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공기순환 블레이드리스 타워 팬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블레이드가 없어서 안전하고 매우 조용해서 침실이나 기숙사, 책상이나 바닥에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에어컨 타워 팬이자 데스크탑 에어쿨러로 사용할 수 있고 특허받은 터빈 공기 덕트로 3단 바람을 즐길 수 있어요. 수직 및 수평으로 이중 사용이 가능하고 USB로 전원을 공급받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흰색과 녹색 중 선택할 수 있어요. 실제 색상이 사진과 약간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샤오미 샤오다 스마트 데스크탑 냉각 선풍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선풍기는 3기어로 조절 가능한 풍속과 27시간 분무 수냉으로 급속 냉각이 가능해요. 또한 900ml 대용량 물탱크를 갖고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하기에도 편리해요. 저소음으로 작동하며 USB 타이밍 기능과 LED 디스플레이로 사용이 편리하답니다. 또한 야간에도 사용하기 좋은 눈부신 야간 조명이 있어요. 사무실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 얼음 조각을 넣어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편리한 샤오미 샤오다 스마트 데스크탑 냉각 선풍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X 업그레이드 버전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실내 온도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는 7개의 날개 모양 날과 140도 초광각 공기 공급 장치로 넓은 공간을 편안하게 채울 수 있어요. MI 홈 앱을 통해 원격 제어 및 타이밍 스위치도 가능하답니다. 또한 소음 레벨이 매우 낮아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USB-C 전원 공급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팬 속도와 다양한 설정을 조절할 수 있어 편리해요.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DC 스탠딩 팬 1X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자연의 바람을 집으로 불러들이세요.